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지난해 수능 출제되었던 문제 중에서 삼각함수 활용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연계 문제인 EBS 교재와 그리고 평가원 시험 문제 유사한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함께 살펴볼 거예요. 자, 14번 문제입니다. 삼각함수 활용이라고 하면요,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그리고 넓이가 있고, 그리고 또 뭔가 하면은 킬러 문항이 없어지는 대신에 중학교 2학년, 3학년, 특히 중3에서 배운 원과 삼각형, 원과 사각형, 원과 비례관계, 이것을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물론 중2에서 배운 삼각형의 닮음, 도형의 닮음 또한 필요로 하고요. 자, 여기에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만 살짝 더 얹어주면 됩니다. 자, 차분히 볼까요? AB 길이는 3이고, 예, AB 길이가 알려져 있습니다. 항상 이럴 때는요, 알려진 것을 먼저 표시하십시오. 그 다음 BC 길이는 4라고 또 알려져 있어요. 3. 그 다음 내가 직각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아, 그러면은 AC 길이 또한 알 수 있네요. 그죠? 예, 3, 4, 5 직각 삼각형이네. 아, AB를 2대1로 내분하는 점을 D라고 했어요. 아, AB를 2대1로 내분했으니까 2가 되었고 1이 되었고 2가 되었고 3이라는 걸 바로 확인했죠. 오, 내분. 그 다음에 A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AD, 반지름이 2가 되는 원을 그었어요. 그래서 AC와 만난 점을 E라고 하였고, 이 직선 AB가 이 원과 만난 점 중에서 D가 아닌 점을 F라고 했어요. 그래? 그 다음에 호 EF 위에 G라는 점을 잡았어요. 이 원이, 반지름 길이가 2가 되는 원이죠. 반지름의 길이가 2가 되는 원이겠나 길이 2입니다. 그래? 그 다음에 CG의 길이가, CG의 길이, CG의 이 길이가 2루트 6. 그럼 우리 뭘 알았습니까? 삼각형 CGA의 경우는 세 변의 길이를 다 알았기 때문에, 세 변의 길이 다 알았기 때문에 관련되는 게 뭐, 그렇죠. SS의 작도 가능, 한 가지로 작도 가능하고 코사인 법칙으로 각에 대한 정보 또한 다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CEG를 지나는 원 위에, CEG를 지나는 원 위에 H, 네 점이 같은 원 위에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중학교 기본 내용이죠. 네 점이 이와 같은 원 위에 있다면 필요한 게 뭡니까? 대각의 합이 180도라는 사실이요. 따라서 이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면 이 각의 크기도 세타입니다. 네 점, 삼각형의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의 여러 가지 성질 중에서 수능에서 자주 응용되는 것이 세타, 세타, 각이 같다 이거예요. 즉 대각의 합이 180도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 다음 봅시다. C에서 HG를 바라본 각의 크기, 예, 요 각의 크기하고, 그 다음에 A에서 B, 요 각의, 아, 그래. 그럼 이 각에 대해서는 아는 정보가 다 있네요.
사인 값은 코사인 값은 5분의 4요. 코사인 값은 5분의 4. 오, 그래 같다. 자, 이때 뭘 구하라고 했는가 하면은 그러면은 G, H 이건 예, 수능 기출문제 해설에서도 이미 봤을 거예요. 하지만 다시 정확하게 공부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X를 구하려면은 이 큰 원의 지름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의 원주각, 예, 이 원주각에 대해서는 사인 값, 예, 사인 법칙이죠. 사인 5분의 4입니다. 예, 따라서 뭐만 알면 됩니까? 이 지름이 어떻게 되는가 이걸 알면 됩니다. 그 지름을 알기 위해서는 이 길이가 알려져 있어요. 세타예요. 따라서 이 삼각형에서 이 R이라고 하는 것은 사인 법칙에 따라서 일단은 사인 세타 분의 이걸 세타로 놨습니다. 2 루트 6이기 때문에 사인 세타가 얼마인지 찾아내면 됩니다. 사인 세타는 여기 있네요. 아, 2, 2고 5, 요 길이 구할 수 있죠. 왜? 자, 보세요. 자, 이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를 다 알았기 때문에 이 각을 알파라고 놓으면 코사인 알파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코사인 알파가 구해지면요, 이 길이도 구할 수 있고, 그러면 이 삼각형이 풀려졌습니다. 그러면 세타에 대한 정보 또한 다 찾을 수 있죠. 예, 그래서 알파로 놓은 코사인 알파를 5, 2 루트 2 큰 삼각형에서 코사인 알파를 코사인 법칙에 따라서 이미 해설강에서 봤기 때문에 결과만 제가 표시해도 되겠죠. 그래서 코사인 알파 값을 구해주면 4분의 1이 나옵니다. 아, 코사인 알파 값이 4분의 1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다양한 방식으로 풀 수 있는데 내가 이등변 삼각형이죠. 아, 이렇게 그으면요. 코사인 알파가 4분의 1이니까 요 길이가 2분의 1이요. 아, 그럼 요 길이는 2분의 3이요. 그 다음 직각삼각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나를 구할 수 있고 나도 그럼 구할 수 있죠. 그러면 사인 세타의 정보를 찾아낼 수 있죠. 예, 그 과정은 제가 좀 생략할게요. 그랬더니 사인 세타에 대한 정보가 얻어졌습니다. 사인 세타의 값이 2 루트 2분의 루트 5입니다. 뭐 여러 가지 다른 방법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런 식으로 왜 킬러 문항이 없어지면은 이렇게 중학교 기본 내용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 방법을 제가 쓴 거예요. 삼각비 했잖아요. 직각삼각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중간 과정을 여러분이 채우세요. 그럼 다 끝났습니다. 사인 세타가 이와 같기 때문에 가져다 대입하면은 이 R의 값, 즉 지름의 값이 구해지겠죠. 그것도 기본적인 계산은 제가 생략할게요. 집어넣고 계산해 보면은 이와 같이 나왔고요. 자, 이제 그놈을 넣고 이 값을 구해주게 되면요. 구하고자 하는 값은 조금 계산이 필요합니다. 25분의 32 루트 15라, 예, 복잡하지만 제가 간략하게 원리만 소개했습니다. 사인 법칙을 이용했습니까? 예. 코사인 법칙을 이용했습니까? 예. 그런데 기본적인 세부적인 사인 세타나 이런 값들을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에 대한 성질이요.
그 다음에 이등변 삼각형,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 정리, 삼각비 등을 이용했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중학교 내용에다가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만 살짝 더 가미를 하면 됩니다. 자, 이 문제는 정확하게 한 번 더 풀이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징이 네 점이 같은 원 위에 있다. 그리고 중학교 기본 내용인 여러 가지 도형에 대한 것을 이용했습니다. 그럼 이것과 유사한 문제가 있었는가? 예, 있습니다. 수능 완성에 보면은, 자, 그림부터 먼저 보세요. A, B, C, E 네 점이 같은 원 위에 있잖아요. 그리고 각이 같다는 것이 그림에 표시되어 있잖아요. 오, 그래. 자, 한번 풀어볼까요? 자, 그림과 같이 길이가 8인 AB, 예, AB 길이가 8입니다. 제가 뭐라 그랬어요? 뭔가 주어지면은 먼저 아는 거 표시하라 했어요. 이것을 지름을 했기 때문에 중심이 여기 있고 반지름 길이는 4, 4가 될 거예요. 그래? 또 뭐예요? 지름의 원주각은 90도입니다. 직각입니다. 자, B에서 AC를 바라본 코사인 값이 4분의 3이니까 이 길이 얼마인지 알았네요. 그죠? 4분의 3, 여기 갖고 나 6입니다. 아, 그래. 그 다음에 AB를 1대 3으로 외분하는 점이니까, 그럼 이 길이도 알았습니다. 1대 3으로 외분해서 나도 4입니다. 옳지. 이 길이는 12고 나는 이와 같이 되었습니다. 아, 그 다음에 E라는 점, D 이렇게 C 해서만 E라고 했어요. 그 다음 D에서 밑을 바라본 요 각의 크기와 요 각의 크기가 같대요. 보세요. 수능 기출문제와 비슷하죠. 각이 같다는 정보가 있잖아. 아, 그때 물어본 것은 뭔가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은 삼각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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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 내접한 삼각형 빙글빙글 돌고 있죠. 그럼 가장 핵심되는 내용이 뭔가 하면은, 자, 이렇게 그었을 때 이 삼각형과 그 다음 또 이 삼각형이 닮음입니다. 삼각형의 닮음이에요. 네. 이건 중3 내용이잖아요. 그 다음에 또 닮은 거 또 있습니다. 이 각의 크기와 나를 보면 각의 크기가, 아, 그래. 그럼 이 삼각형하고 그 다음에 전체 이 삼각형도 AA 닮음입니다. 오, 예. 이 닮음을 주로 이용하네. 그럼 지름의 원주각도 이용해서 옳지, 옳지. 그러면 쌤 해결됐습니다. 이 삼각형 넓이가 얼마인지 혹시 구할 수 있다면요. 그리고 내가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 점인지만 찾아낸다면 이 삼각형 넓이의 내분 비율로 나눠주면 되겠네. 비례 배분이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필요로 하는 것은 이 길이를 필요로 하네요. 왜? 그래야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하잖아. 그거 어떡하죠? 여기 있잖아. 이 각에 대한 코사인 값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CD 길이를 구할 수 있어요. CD 길이를 뭐요? 코사인 법칙으로요.
자, 세부적인 풀이보다는 큰 줄거리를 제기했잖아요. 어떻게 A, side angle, 코사인 법 CD 길이를 구할 수 있대. 예, 기본적인 계산 과정은 제가 생략해도 되겠죠? 코사인 법칙에 따라 CD 길이를 구해주면요. CD의 제곱 구할게요. CD의 제곱 A 계산해 볼까요? 예, 알겠습니다. CD 제곱 구하면 6의 제곱, 그리고 12의 제곱, 그리고 2 곱하기 6 곱하기 12 곱하기 코사인 값인데 4분의 3이. 따라서 이 값을 구해주면 72라는 걸 확인했고, 그러면 CD의 길이는 여기에 루트 붙이면 되기 때문에 CD 길이는 0 루트 2라는 사실을 확인해. 왜? 아니, 넓이 구하려면 이 넓이 가지고 여기 2점 내분비를 구하려고 하는 것이었어요. 자, 그 다음은 어떻게 하는가 하면요. 내분비를 구하기 위해서 내가 6 루트 2라는 여기를 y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6 루트 2, 6 루트 마이너스 4 곱하기 12 뭐예요? 제가 핑크색으로 표시한 삼각이 닮은 비예요. 비례관계라고 불리우죠. 그 닮은 비, 비례관계를 할게요. 예. 이 비례관계에 중학교 내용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쭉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 이걸 y라고 놓죠. 그러면은 6 루트 2에다가 곱하기 6 루트 2 마이너스 y는 4 곱하기 10. 옳지. 그러면 y가 얼마인지 구해지겠네. 아, 여기. 그러면 몇 대 몇으로 내분했는지 내분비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y 값을 구했더니 2 루트 2. 아, 알았습니다. 내가 6 루트 2고 2 루트 2니까는 나 요놈이요. 아, 2대 1로 내분한 점이에요. 오, 그러면 이제 이 각에 대한 정보는 알려져 있잖아. 그럼 이 길이를 하나 구했잖아. 그럼 이 길이를 구하면 되는데, 그런데 요 삼각형, 이 삼각형도 닮음입니다. 그럼 닮음비를 이용해서 저 길이를 구할 수 있겠네요. 예, 그래요. 자, 볼까요? 내가 12예요. 내가 6이고 요 길이를 x라고 놓을게요. 그 다음 이 길이는 6 루트 2예요. 자, 여기에 마주보는 변의 길이 6 루트 2, 12. 자, 몇 대 몇이에요? 1대 루트 2예요. 1대 루트 2예요. 그러면은 1대 루트 2겠네요. 아, 그러면 루트 2x입니다. <laughs> 이야, 그렇게 하네. 자, 그 다음은 이 각에 대한 정보가 있었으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 코사인 법칙을 써도 되잖아. 그러면 x가 바로 구해지겠죠? 아니면 뭐 다른 방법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선생님, 닮은 비를 쓰는 것이 훨씬 더 편하겠네. 그래. U 플러스 x. 그 다음 루트 2x. 이 닮은 비에 의해서 계산 몇 대 몇이요? 1대 루트 2예요. 아, 요놈에다 루트 2를 곱한 것이 나와 같기 때문에 루트 2 곱하기 루트 2x equal 6 플러스 어떻게 쌤은 이렇게 생각해요. 비례식 비례배분이라고 해서 초등학교 5학년에서 배우는 내용이 있잖아요. 그리고 중학교에서 배운 비례식 닮음비가 전부 이겁니다. 아, 그래서 계산했더니 아, 넘어갔더니 x값이 얼마예요? 예, 6이라는 게 구해. 아, 그러면 쌤 해결되었어요. X값이 6이기 때문에 요거 6루트, 요가 6루트, 아, 2등변 삼각형이네. 그래, 12, 12등변 삼각형. 그 다음에 요 각에 대한 코사인 값이 4분의 3이니까는 세타로 놓으면 사인, 왜 넓이를 필요로 하니까. 저의 풀이가 아마 작년 수능 완성에 있는 풀이하고 완전히 다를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참고서나 문제집에 풀이 해설지 공부하면요, 절대 실력 안 늡니다. 관련되는 문제 다시 읽어보고 다, 외분비, 내분비를 썼네, 비례, 비례식이네, 비례배분. 이렇게 해서 연관시켜서 해야 됩니다. 그러면 사인 세타 값을 구해보면은 얼마, 뭐 사인 세타 값 구하든지 뭘 하든지 그건 뭐 여러분 마음대로 해결해도 됩니다. 코사인이 4분의 3이니까 사인 세타 값은 4분의 루트 7이죠. 예. 맞나요? 예, 예. 아, 그러면은 전체 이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6 루트 2의 제곱에다가 사인 세타 4분의 루트 7인데, 자, 구하고자 하는 것은 요놈이었기 때문에 3분의 1 하면 되죠. 다시 이것에 3분의 1 하고 하면은 구하고자 하는 넓이가 바로 계산됩니다. 자, 어떠합니까? 아, 완전히 예전 공부한 친구 보면 EBS 교재 풀이하고는 많이 다르다는 걸 봤을 거예요. 저는 왜 이렇게 했는가? 이렇게 원과 삼각형이 있다면 제일 중요한 것이 비례관계와 닮음입니다. 중3, 중2에서 배운 내용. 그 다음은 비례관계 비례니까 비례 배분이에요. 이 삼각형 넓이의 몇 분의 몇인가 또는 전체 삼각형 넓이의 몇 분의 몇인가 그걸 찾아내서 이와 같이 이렇게 계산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신경을 많이 써서 잔소리를 자꾸 하는 데 이유가 있어요. 또 출제됩니다. 삼각형 또는 사각형과 원을 주고 이렇게 뭔가 넓이를 묻거나 특별한 길이를 묻는 문제가요. 자, 또 연계 문제가 있었습니다. 지난 구평 문제 20번도 똑같은 식으로 삼각형 그리고 사각형 원 주어져 있죠. 그림 보세요. 그림의 위치만 살짝 바꿔버리면 거의 뭐 같은 꼴이죠. 자, 읽어볼게요. 사각형이 한 원 위에 있어요. 사각형이 한 원 위에 있으니까 뭐요? 예, 마주보는 각의 합이 180도 이 각각 같습니다. 그리고 이 각의 크기, 이 각의 크기 같습니다. 아, 그럼 뭐예요? 닮음이잖아. 그래서 P, B, C라는 삼각형하고 전체 이 큰 삼각형이 닮음입니다. 이 중3에서 배운 내용이라고 그랬죠? 자, 그 다음에 A, B와 C, B, 비례식이네. 1대 3, 1대 3입니다. L이라고 놓고 3L이라고 놔보겠습니다.
그 다음 BC 길이는 AD 길이보다 크대. AD 비율이 크대. 그 다음에 만난 점을 P라고 했대요. 아, 그러면 P, B, C라는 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의 비율이 있네. 7대 5대 루트 14입니다. 그럼 나 7t라고 놓을게요. 5t라고 놓고 그 다음에 이 길이는 루트 14t라고 놔볼게요. 오. 그리고 AD 길이가 AD, 예, 이 길이가 알려져 있네. 이 길이가 알려져 있기를 내가 4루트 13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가 어떻게 되니? 라고 물었죠. 아, 그러면 선생님, 세변 길이의 비가 주어졌기 때문에 이 각을 세타라고 하면요. 코사인 법칙에 따라서 코사인 세타를 구할 수 있고 그러면 사인 세타도 구해져요. 그러면 대변의 길이 내가 얼마인지만 찾아낸다. 그거는 이 삼각형과 큰 삼각 닮은 비를 이용해서 사인 법칙, 예, 코사인 법칙, 사인 법칙 이용했죠. 물론 거기까지 도달하기 위해서는 중학교 기본 내용이 필요했습니다. 자, 일단은 PBC 삼각형과 PDA 삼각형의 닮은 비에 의하면 7T 플러스 L 대 5T 플러스 3L이라고 하는 것이 긴 변 그리고 이 변으로 주어져 있죠. 이놈의 비율이 7대 잠깐 어느 쪽이 긴 거죠? 요거고 이쪽이 긴 7분의 5입니다. 따라서 L이 T에 관한 식으로 구해질 거예요. 오, 자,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바로 찾죠? 아이, 중학교 기본 지식을 잘 알고 있잖아. 그래서 저는 선행보다는 배웠던 내용을 자꾸자꾸 반복할 것을 권합니다. 3T라는 사실을 알았으면 옳지, 옳지. 그러면 내가 3T이고요. 나는 9T입니다. 오케이, 14T, 10T, 5T. 아, 그러면 요것과 요것의 비율이요? 1대 2예요. 오, 여기서 닮은 비를 썼네. 아, 그러면 내가 얼마요? 요 길이의 딱 절반인 2 루트 13이요. 그러면 t 값도 얼마인지 확인이 되었고요. 아, t가 모르더라도 코사인 세타를 코사인 법칙에 따라서 구할 수 있죠. 예, 집어넣고 구했습니다. 그 과정을 생략할게요. 그랬더니 코사인 세타 값이 얼마가 나오는가 하면은 제가 계산했습니다. 7분의 6이 나왔어요. 아, 그러면 사인 세타의 값은요, 7분의 루트 13이요. 오케이, 알았습니다. 그러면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구하라 그랬는데 반지름을 large R이라고 놓으면 사인 법칙에 따라 사인 세타분의 마주보는 대변 2 루트 13이요. 루트 13, 루트 13도 없어지고 간단하게 구해지겠네요. 그죠? 자, 세부적인 계산은 여러분 몫으로 놓습니다. 구해보면 14가 나와요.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는 얼마? 예, 7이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자, 비례식 이용했습니까? 예, 삼각형 닮음이 바로 비례식이에요. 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했습니까? 예, 이용했습니다.
사인 법칙 이용했습니까? 예, 이용했습니까? 했습니다. 코사인 법칙 이용했? 예, 이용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식으로 연계 교재에 있는 문제, 그리고 평가원 시험 문제, 수능 문제 함께 살펴봤습니다.